구독. 자, 1팀에게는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어요. 1팀에는 1라운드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맵이고요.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맵, 운명의 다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저택 시작하고요. 자, 이 팀 입장에서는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판이고, 마지막 1라운드 마지막 판이 될 수 있는 판이기 때문에 이 팀 경우에는 분발을 해줘야겠고요. 1팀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후딱후딱 끝내고 2라운드 가자. 아, 유영 선수 핑이 조금 있네요. 핑이 있으면서 좀 의도치 않은 이득을 봤어요. 이득을 조금 봤고요. 자, 일단은 순위는 여전히, 그 순위는 아직까지 뭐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괜찮고요. 근데 실수가 또 중간중간에 보이죠. 방금도 삼성 선수가 실수가 나면서 미스틱이 이기면서 미스틱 내전이 됐습니다. 자, 지금 미스틱 파라곤 두 분은 치고 나가는데 지금 나머지 밑에 두 분이 서브가 지금 못 받쳐주고 있어요. 앞에 라인은 괜찮은데 허리 라인이 지금 못 받쳐주고 있고, 그에 반해 1팀 라인은 1팀은 앞에도 탄탄, 허리도 탄탄. 자, 몸싸움이 안 돼요. 유영혁 선수와 몸싸움이 안 되다 보니까 차가 돌아가면서 승태 선수가 올라왔죠. 김승태 선수가 그 사이에 올라왔고요. 자, 이대로, 자, 이 김승태 선수, 자, 이러면 압박만 해주면 돼요. 굳이 무리하게 라인 안 파고 막 2등 될 거, 1등 될 거 될 필요 없이 압박하면서 상대를 라인이 흐트러지게 하면 되죠. 자, 안전하게 툭 걸기로 가고요. 1세트입니다. 네, 이거는 총 3세트로 진행이 되고, 1세트 지금 6대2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7, 8등이 올라오질 못해요. 7, 8등이 올라오질 못하고 있고요. 자, 승태 선수 같이 죽었죠. 그래도 지금, 자, 지금 이거는 두 사람이 해줘야 돼요. 이 팀 입장에서는 두 사람이 해줘야 돼요. 두 사람이 해줘야지. 자, 이런 건데 지금 사고 나면서 김승태 선수가 치고 올라왔죠. 네, 문민기 선수입니다. 헷갈려요. 와, 이게 이렇게 되면서 1세트 1라운드를 미스틱 1팀이 가져갑니다. 1라운드를 미스틱 1팀이 가져갑니다. 1라운드를 미스틱 1팀이 가져갑니다.
형 혼자 하고 있어, 그냥 먹방.
네.
먹방 하고 있어, 맨날
자, 제가 왔습니다. 차 빼고 온다고.
이거 좀 해. 치킨이나 줘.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1라운드 <coughs>
끝났어.
1라운드 미스틱 1팀이 승리를 했고요. <coughs> 자, 2라운드 가겠습니다. 2라운드에서 이제 미스틱 1팀이 승리를 가져가면 경기가 끝이 나죠. 추천과 지게차 봐드리겠습니다. 솔라 뒤에서 치킨 먹고 있어요. 자, 2라운드 경기 바로 시작해주세요. 추천과 즐겨찾기 봐드리겠습니다. 자, 2라운드 해설할게요. 바로 추천과 즐겨찾기 봐드릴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경기 시작했고요. 자, 똑같이 맵 선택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고간은 일단은 맵 선택 맵이기 때문에 일단 선수들 뭐 편하게 달려도 상관없겠죠. 지금 싱크 안 맞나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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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 <coughs> 항상 이 맵 선택판에서는 미스틱 2팀이 좋아요. 2팀이. 자, 블루팀 좋습니다. 아우, 잘하네요. <coughs> 자, 일단은 <coughs> 유영혁 선수가 지금 가속도 붙여가지고 올라오고 있죠. 자, 쭉 끌기 드립으로 쭉 올라오고 있고요. 근데 맵 선택판도 굉장히 중요하죠. 와, 거리 차이가 1등부터 7등까지는 뭐 거리 차이 없죠. <coughs> 한 번에 바뀔 수가 있죠. 야, 그러면서 조성재 선수 뒤까지 왔고요.
조성재 선수 굉장히 무섭네요. 자, 여기서 라인! 아, 밀렸죠? 자, 밀렸고요. 유영현 선수 밀렸습니다, 살짝. 자, 조성재 선수가, 야! <laughs> 라인을 파고들면서, 아웃에서 in으로 팔면서, 이것도 미스틱 1팀이 승리로 가져갑니다. 와. 라인 쩔었죠, 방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미스틱 1팀이 맵을 선택할 수 있죠. 자, 여러분들 추천 개수 6,000개 다 돼갑니다. 6,000개. 추천 한 번씩 봐드릴게요. 추천 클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빠바바밤. 자, 이제 미스틱 1팀이 맵을 선택하고 본경기 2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맛있나? 다 먹어라.
그죠, 그러니까.
자, 1경기는 팩토리 미완성 구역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할게요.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1경기 시작합니다. 솔라 뒤에서 먹방하고 있어요. <coughs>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팩토리 미완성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스타트도 굉장히 중요할 뿐더러 중간중간에 이제 지름길 잘 타야 되고요. 야, 유영현 선수! 아, 밀렸나요? 살았어요. 야, 방금 오히려 미스틱 2선수가 날라갔고요. 유영현 선수 살았죠. 자, 여기서도 사고 조심해야 되고요. 아, 미스틱 1팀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이에요. 미스틱 1팀이, 와, 굉장히 압도적으로 1등, 2등, 3등, 4등 가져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와, 또 퍼펙트 각 나오죠, 이러면. 이렇게 되면은 퍼펙트 각 각이 되죠. 여기 지름길에서는 뭐 사고 없이 무난하게. 자, 지금 일단은 우리 개봉 박두 선수가 일단 퍼펙트를 막기 위해서 일단 올라가고 있고요. 이건 앞에서 짜르르르 사고 나지 않는다. 이거는 역전하기 좀 힘들죠, 생각보다. 자, 이렇게 되면 1등으로 유영현 선수가 경기를 마무리 짓고요. 자, 경기 마무리됐죠. 사실 팀전은 1등, 2등 같은 팀만 이제 골이 나면은 경기가 끝이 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레드팀이 일단은 경기를 땄고요. 첫 경기 1대 0입니다.
현재 스코어 1대0이고요. 이거 제가 맵 선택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맵 선택 못해요.
아, 목 아파.
자, 2라운드 경기 가겠습니다. 아, 두 번째 경기 할게요. 익스. 자, 두 번째 경기는 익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과 지게차를 봐드리고요. 자, 두 번째 경기 익스프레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맵 고르는 게 아니고 이긴 팀이 맵 고르는 거예요. 자, 경기 시작했고요. 와, 오늘 경기 한 100게임 한 것 같아. 오늘 100게임 한 것 같은데.
응? 100게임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많이 했다.
맞지?
한 5, 60경기. 그래도 뭐 진짜 너무.
자, 일단 동호 선수가 1등 출발했고요. 그 뒤로 유영현 선수가 바짝 따라오고 있습니다. 야, 가속도 붙이면서 역전을 시도하고 있죠. 야, 굉장히 이 선수는, 유영현 선수는 되게 몸싸움도 좋고, 라인도 좋고, 와, 굉장히 날렵적이죠. 아, 조성재 선수가 역전하기 위해서 좀 무리하게 탔었는데, 역전을 실패했고요. 와, 저 뒤 뭔가요? 승래 선수인가요? 와. 자, 굴절 구간 사고 없이 깔끔하게, 자, 진입 완료했고요. 근데 이게 2등, 3등, 4등, 5등 이렇게 가게 되면 미스틱 2팀이 이기게 돼요. 자, 1팀이 좀 분발해야죠. 1팀이 좀 분발해야죠. 아, 좀 크게 실수가 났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1등과 2등과의 거리 차이는 조금 더 멀어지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승태 선수가 올라왔죠. 승태 선수가 3등까지 올라왔죠.
아이고야.
좋습니다. 야, 1등 선수 타임 attack인가요? 타임 attack 모드인가요? 자, 여기 이제 뺑뺑이 구간 지나서 마지막 뺑뺑이 구간까지 완주를 합니다. 1등으로 유영희 선수 마무리했고요. 야, 기록 봐라, 기록. 와, 리타 나오나요? 리타 나왔죠.
야, 이거 49초 나온 것 같은데요. 자, 49초가 나왔죠.
와, 그래서 공방에서 49초야.
와. 공방에서 49초. 와.
빨갛겠다, 이거.
지립니다, 역시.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마무리 지었고요. 레드팀이 또 승리를 가져가면서 현재 스코어 2대0이 됐습니다. 공방에서 49초 지리네요.